제사 기 베드로의 고백. 예수, 그는 누구였을까요? 그는 삼십삼 년 정도의 짧은 삶을 살았고 고작 삼 년여 정도의 세상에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많은 기적을 베푸시고 당시 이스라엘 전역을 술렁거리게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가는 곳에는 늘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그를 찬송하는 소리들은 많았지만 정작 그가 왜 왔으며 그에 대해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자신의 이야기 속에서 자신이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서 이 땅에 왔는지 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 일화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의 사역이 삼 년째가 되던 해 어느 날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있었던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서부터 말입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음, 아, 시장에서 들은 얘긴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요한이라고 합니다.
제가 전에 듣기로는 엘리야가 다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음, 아닙니다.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한마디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수가 누구인가에 대한 명백한 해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이십일 세기 우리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정말 베드로의 신앙 고백처럼 내 자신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제오 극 예수의 고난. 예수님의 명성이 날로 높아져가고 있을 즈음 이를 시기하는 무리가 생겼습니다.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 즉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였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의 길을 가는 예수님을 비난하고 죽이려는 음모를 꾸몄습니다.